Unique 세카 아머 보도록 합시다. Unique 세카 아머. 자, 아케인에서 공포 영역 설정된 Arcane Sanctuary에서 먹은 unique 세카 아머라고 합니다. 티리엘이 나오는 조건이 TC87 unique quality 레벨 87레벨을 만족을 해야 티리엘이 나오는데 뜰 가능성은 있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갑옷 나오면 성공이에요. 티리엘 갑옷. 초록색 나오면은 실패. 티리엘 나오면은 성공.
와!
이야, 이게 뜨는구나. 자, 이게 티리엘 갑옷입니다. 힘은 28이고 모든 장력은 살짝 아쉽네요. 근데 괜찮습니다. 일단 티리엘이면은 성공이에요. 지금 첫 티리엘 아닙니까? <laughs> 시청자분들 중에 첫 티리엘 아닙니까? 인생 첫 티리엘. 저도 까고 첫 티리엘 처음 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부럽네. 먹고 싶네. 축하드립니다.